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 안에서 평안을 빕니다.
유염합니다.
제가 교회를 도봉구 창동에 새영광교회를 세우고 또 전도하고 또 여러 나라에 이렇게 선교하면서 정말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고 그래서 많은 결실을 거두고 그리고 또 훈련시키고 이렇게 그것이 정말 소중하구나, 가장 귀하구나 그런 것을 깨달았는데, 그래서 여러 군데 전도 훈련을 받으면서 특별히 이제 능력전도라는 것을 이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일단 전도 물품 없이도 현장에서 가정이나 사업장이나 아파트나 길거리에서도 사람을 만나면 바로 그 자리에서 축복기도 해주고 그 다음에 결신하고 이름 주소 전화번호 다 받는데 3분이면 됩니다. 그리고 또 다시 이렇게 잠깐 교제 나누고 축복해서 보내는데 5분이면 이제 한 명씩 결신하고 그리고 이제 문자 보내고 또 전화하고 심방하고 그렇게 해서 등록시켜서 양육하는 정말 탁월한 전도법입니다. 그래서 매주 수요일마다 이제 2시에 도봉구 창동 새영광교회에서 도봉구 도봉로 110 라길 9 이렇게 파워 능력전도 세미나를 합니다. 귀한 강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저는 조성문 목사이고요. 010-7582-1691. 치료를 빨리 해서 인류를 구원하자. 번호가 참 좋지요. 그래서 제 힘을 얻어서 또 전도하는 그 자체가 굉장히 힘이 있고 또 말씀이 역사하는 것을 체험하니까 자신감이 생기고 그리고 또 그 과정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되고 하나님이 재정과 또 선교와 여러 그 지경을 넓혀주시고 열어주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이것을 이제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2시에 오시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